잠시만 나와주세요.
지나갈게요.
잠시만요.
죄송합니다. 좀 지나갈게요.
좀
저 밀지 마세요. 지나갈게요.
네.
죄송, 죄송.
네. 공간만.
가자.
뒤로 조금씩만 옆으로 공간만 좀 나와주세요.
밀지 마세요.
조금만 옆으로 갈게요.
공간만 좀만 나와줘.
갈게요.
저 밀지 마세요. 조심하세요.
여기 도로 나가지 말고 그만 갈게요.
갈게요.
여기 뒤로 조금씩만 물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거 전달해 줄게요. 네.
지수 씨. 언니 비행기에서 잤어요? 잠만 잤어요. <laughs> 푹 잤습니다. 언니 이따가 푹 쉬어. 네, 언니 잤어요. 아니에요. 귀여워.
네, 저희 뒤 조심해요.
여기 조금만 떨어지세요.
조심하세요.
여기 조금만 떨어질게요.
미끄러워.
여기 좀만
여기 앞에 공 조심하세요.
네, 조심하세요. 조심, 조심.
조심하세요. 네, 앞에 조심하세요.
뒤에 나와주세요. 뒤에 조심하세요.
조심해요. 천천히. 예뻐요. 미국 오는구나. 오자.
옆에
조금만 나와주세요. 운동이.
저희 들어갈게요. 들어갈게요.
안녕. 안녕.